코스모스 피어있는. 여러분, 드디어 가을이 왔어요. 가을하면 저는 코스모스가 생각나죠. 그래서 오늘은 저와 함께 여러분 신나고 신명나게 우리 가을, 남자의 계절, 나 지금 고독하니 남자의 계절, 가을에 관련된 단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가을은 뭐가 이렇게 떨어집니다. 나뭇잎이 이렇게 떨어져. 그래서 떨어지다라는 fall, 이 동사에서 명사가 온 거예요. 그래서 fall, 나뭇잎이 떨어지니까 가을이 됩니다. 자, 이 fall 대신에 내가 조금 더 유창하게, 좀 유식하게 가을을 얘기하고 싶다. 그러면은 옛날 라틴어인 autumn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옛날에 아톰 아시나요? 아톰. 아톰 머리 나와라! 아톰 머리. 이 아톰과 비슷하죠? autumn. 너는 아톰, 나는 autumn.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Fall, autumn. 둘 다 가을이란 뜻입니다. 여러분, 아산에 오면은 은행나무길이 있어요. 특히 시월 말 정도면은 이렇게 멋있게 은행나무가 펼쳐져 있습니다. 근데 이건 사진은 좋은데 막상 가보면은 거기 은행이 막 떨어져가지고 막 아기 막 냄새가 <laughs> 너무 심해요. 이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은행, 영어로 ginkgo라고 해요. 이게 사실은 일본어에서 왔습니다. 어, ギンコさんお元気ですか 하는 그 일본어입니다. Ginkgo nut. Nuts가 들어간 이유는 딱딱하죠. 그래서 ginkgo nut. 그럼 은행나무 하면은 ginkgo tree 이렇게 가면 돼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Ginkgo nuts. 좋아요. 다음 바로 가을 남자. 가을에 태어난 바로 가을 남자죠. 그래서 가을은 이렇게 낙엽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나뭇잎이라는 단어 읽어볼게요. Leaves. 물론 얘가 동사로 쓰면은 떠나다라는 뜻이 됩니다. I will leave you. I left my phone in the taxi. 놓고 왔다. 동사지만 명사로 쓰면은 leaves. 바로 나뭇잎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낙엽은 영어로 바로 뭐라고 하면은 가을 나뭇잎이죠. 그래서 fall leaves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미 떨어진이라는 형용사를 씁니다. 그래서 fallen leaves 이렇게도 쓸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fall leaves는 물론 낙엽도 될 수 있지만 가을 나뭇잎이니까 바로 단풍이 됩니다. 단풍. 여러분 또 충청도 천안에 오시면은 독립기념관 단풍나무길이 엄청 멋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wow, 단풍나무길 멋있죠? 한번 오셔가지고 한번 둘레길을 한번 싹 돌아보는 것도 또 아주 또 재밌는 하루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래서 fall leaves, 단풍이란 뜻도 되고 대신에 color라는 단어를 써서 fall colors 이렇게 써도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의 기초 영어를 공부하신 분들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바로 단풍은 fall foliage. 얘도 어려운 단어입니다. 나뭇잎이라는 단어가 됩니다. 그래서 가을 나뭇잎, 단풍이란 뜻이 되죠. 자, 좋아요. 우리 낙엽까지 공부했으니까 다음은 또 가을 하면은 여름엔 너무 더웠어요. 너무 덥다가 이제 가을이 딱 오면은 산들바람이 이렇게 시원하게 불어옵니다. 그래서 an autumn breeze라고 해요. 한번 읽어볼게요. An autumn breeze. Breeze 하면은 시원한 바람이라는 명사입니다. 산에 갔을 때 wow, fresh breeze 이렇게 쓸 수 있는 단어가 되는 거죠. 자, 다음입니다. 여러분 혹시 코스모스라고 알아보죠? 앞에 고향역 제가 노래 불렀습니다. Cosmos flower. 이게 영어에서는 코스모스라고 하면은 우주라는 뜻도 돼요. 천체라는 뜻도 되니까 꼭 뒤에다가 flower를 붙여줘야지만 헷갈리지 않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볼게요. Cosmos flower. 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을이 깊어갈수록 날씨가 밤에는 쌀쌀합니다. 그래서 추운 거는 우리 cold라고 하죠. cold. 쌀쌀한 거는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형용사로서 chilly라고 합니다. 여러분, 매운 거 먹으면 칠리 고추 있죠? 매운 거 먹으면 막 온몸이 떨려요. 그래서 쌀쌀한은 chilly. Oh, I feel chilly. I need a blanket. 이렇게 쓸 수 있는 단어까지 공부했습니다. 이제 이 단어를 갖고 우리 한번 저와 함께 가을에 관련된 영작 한번 해보시죠. 가을에 관련된 앞에 있는 단어를 활용해서 우리 영작 들어갑니다. 가을이 코앞이야. 여러분, 코앞이라는 소리는 여기 여기 가을이 있죠? 제 코가 여기 있습니다. 코앞이야. 정말 가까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원어민들은 어떤 표현을 많이 쓰면은 just around the corner. 코너 옆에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코앞이라고 하죠.
원어민들은 just around the corner 라고 합니다. Oh my goodness, Christmas is just around the corner. My birthday is just around the corner. What kind of gift would you buy for me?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요게 바로 just around the corner. 코앞이란 뜻입니다. 그러면은 가을이 있다. 비동사예요. 잘했습니다. 그래서 fall. 그냥 가을이 여러 개니까 fall이에요. 그 가을이 아닙니다. Is just around the corner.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다음입니다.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야. 얘도 영어랑 한국말이랑 조금 다릅니다. 일단은 가을은 계절이야. 요거를 가는 거죠. 근데 최고의 계절이야. 완벽한 계절이야. 라는 완벽한 perfect 이 단어, 요 형용사를 씁니다. Do you think my face is perfect? No! 아니죠. I'm perfect. 이렇게 쓸 수 있는 형용사예요. 그러면 가을은 완벽한 계절이다. 뭐 하기 위한? 읽다 책들을. 이렇게 가는 겁니다. 시작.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그럼 일단 여러분 뭐예요? 가을이니까 fall is 완벽한 계절. The perfect 계절이니까 season. 뭐 하기 위한? To read books. 이렇게 갈 수 있는 겁니다. 자, 세 번째요. 한국은 가을이 매우 아름다워요. 여러분, 정말로 저는 가을을 사랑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I'm the one of the person who is crazy about fall in Korea. 왜 그럴까요? Why do you think like that? Because 한국의 가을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요거예요. 한국은 가을이 매우 아름다워. 한국은 정말 아름답다. 가을 안에. 요렇게 바꾸면은 똑같은 표현이 돼요. 한번 해볼게요. 정말 아름다워.
가을 안에. 정말 잘했습니다. 그래서 Korea is very 아름다우니까 beautiful in the fall. 이렇게 가면 되죠. 뭐 in the fall이 싫다. 그러면 in fall. 그냥 일반적인 가을. 이렇게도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세 개 해봤어요. 우리 세 가지만 딱 더 해보도록 하죠. 마지막 세 개 들어갑니다. 바깥은 조금 쌀쌀해요. 여러분, 요즘 밤 되면은 조금 춥습니다. We are between seasons. 그래서 환절기에 있다. 이런 표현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쌀쌀해. 아, 쌀쌀해. 그러면 지금 쓸 주어가 없어. 내가 뭔가를 주어 담고 싶은데 주어가 없어요. 그럴 땐 뭘 쓴다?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it입니다. 쓸 주어가 없을 때. it 쓰고 조금 a little 이라는 단어를 쓰면 돼요. 쌀쌀해요. 바깥. 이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쓸 주어 없어. 동사는 is입니다. 조금 a little 쌀쌀한 chilly죠. 밖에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자친구가 어우, 오빠, it is a little chilly outside. Shh, don't worry, honey. I will give you a blanket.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 여러분, 아주 느끼합니다. 아주 느끼해요. 다음 가죠. 설악산은 단풍으로 유명하다. 여러분, 설악산! 설악산 나와주세요. 여기 설악산이 있어요. Wow, beautiful! I love 설악산! 이렇게 쓸 수 있는 설악산입니다. 단풍. 여러분, 단풍은 영어로 뭐예요? 가을 칼라죠. 가을 색깔. 그래서 autumn colors. 이게 싫으면은 fall foliage. 둘 중에 아무거나 쓰면 됩니다. 자, 가봅니다. 우리 설악산은 다 알고 있으니까 앞에다가 the를 써야 돼요. 서로 알고 있으면 the를 쓴다. 설악산은 유명하다, 단풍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설악이니까 설악, the 설락. 근데 이거를 많은 분들이 야, 이거 한글인데 굳이 영어로 쓸 필요가 있나? 이거 영어로 쓰면은 설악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멋있게 그냥 우리 한글로 한번 해보죠. 한글로. 우리는 한글을 사랑합니다. 자, 좋아요. 그래서 설악, 산도 그냥 한글로 하죠. 그냥 설악산, 설악산이지 mountain 필요 없어요. The 설악산 유명하다. 하나니까 is 유명한, famous. 여기 빨리빨리 나와야 돼요. 뭐로 오니까 for입니다. 단풍, autumn colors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뭔가로 유명한 거 be famous for입니다. 여러분, 천안은 뭘로 유명합니까? 천안은 당연히 호두과자 아닙니까? 천안 삼거리에 휴게소에 오시면은 호두과자 한번 하시죠. 호두과자 한번 하실래예? 이겁니다. 천안 is famous for walnut cakes. 이렇게 가는 거죠. 여러분, 또 공주는 뭐가 유명한지, 공주. 공주 정안에 가면은 밤이 유명합니다. 그래서 정안 in 공주 is famous for chestnuts. 요게 바로 밤이 됩니다. 밤, 밤을 잘 보면은 남자의 그 넓은 가슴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가슴, 남자의 가슴, chest, nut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재밌게 저와 함께 계속 영어 단어도 공부하고 단어도 외우는 거 영작도 하는 겁니다. 얼마나 재밌습니까? 가을바람이 살랑거린다. 여러분, 요런 것들, 요런 거, 이런 거 어떻게 표현할 거예요? 이 살랑거린다. 살랑거리죠, 이렇게 막. 살랑. 이걸 어떻게 표현합니까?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표현들이 영어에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를 이런 한국어를 영어로 바꾸려면은 항상 영어는 주어와 동사를 맞추면 된다. 이 주어 동사만 맞추면은 살랑거린다를 몰라도 어느 정도 비슷하게 갈 수 있어요. 자, 보죠. 일단 가을바람. 우리 가을바람. 한 줌의 가을바람이에요. 좋아요. 여기서는 an autumn. 이게 싫으면은 a fall. 이렇게 가도 상관없어요. fall로 가도 상관없습니다. An autumn 바람이니까 시원한 바람. Breeze. 요게 가을바람이에요. 한 줌의 가을바람이니까 on이 들어갑니다. On autumn breeze. 그 다음 동사예요. 불다. 불다라는 동사는 여러분, 제가 하트를 불어드릴게요. 요거 바로 blow가 됩니다. blow. 요게 불다라는 동사예요. 근데 한 줌이니까 s가 들어가죠. An autumn breeze blows. 살랑거리는 거는 뭐예요? 살랑거리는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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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거죠. 그래서 부드럽게 softly라는 단어 얘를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가을바람이 살랑거린다. An autumn breeze blows softly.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절대로 외우지 마세요. 외우지 말고 제가 알려준 거를 가만히 생각해보고 주어 동사 넣고 요, 요거만 생각하면 됩니다. I am dancing softly. 어, 선생님, 그거는 crazily인데. 아닙니다. 이게 softly예요. 자, 이렇게 저와 재밌게 제대로 된 영어 선생님과 하나씩 공부하다 보면은 이해력도 생기고 말도 쉽게 할 수 있고 단어도 재밌 재밌게 배울 수 있는 이런 힘이 생깁니다. 그러면 저 재밌게 저와 함께 제대로 공부 한번 해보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저희 프랭크쌤 영어 여기를 적극 제가 추천드립니다. 한번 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죠. 오늘 가을 관련된 단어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